전속중개계약에 대해서 했는데 전속중개계약 시험에 한 문제 반드시 나옵니다. 전속중개계약이란 특정한 개업공개사에 한하여 중개를 일임하는 중개계약을 전속중개계약이라고 하고, 전속중개계약 체결하고 안 하고는 자유입니다. 그러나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했을 때 반드시 전속중개계약서를 사용해야 되고 이를 3년 동안 보존해야 되고 위반하면 업무정지고 7일 이내에 정보를 공개해야 됩니다. 그러나 정보 공개는 정보망 또는 일간신문에 정보를 공개합니다. 그러나 비공개 요청한 정보와 주소, 성명 등 인적사항에 관한 정보는 공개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정보 공개해야 될 사항 7가지, 특상태, 조건, 공금 7가지 기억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개업공개사 의무 3가지, 2주일에 1회 이상 업무처리사항을 문서로 통지해야 되고 7일 이내 정보 공개해야 되고 공개한 사실을 지체 없이 의뢰인에게 문서로 통지해야 되고 확인 설명 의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의뢰인 의무 3가지가 있는데 의뢰인 갑 의무는 전속을 맺은 개업공개사를 배제한 채 다른 개업공개사에게 중개를 의뢰하여 거래가 이루어진 경우에는 중개보수에 해당하는 금액, 퍼센트로 따지면 100%에 해당하는 위약금을 전속을 맺은 개업공개사에게 지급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전속을 맺은 개업공개사가 소개시켜준 의뢰인과 전속을 맺은 개업공개사를 배제한 채 직접 다이렉트로 계약을 해도 역시 중개보수에 해당하는 위약금을 지불해야 되고, 다만 스스로 발견한 경우에는 의뢰인 스스로 중개보수나 위약금은 지불할 의무가 없고, 다만 중개보수의 50% 범위 내에서 개업공개사의 소요된 비용을 지불하되 사회통념상 상당하다고 인정하는 비용에 한한다. 유효기간 원칙 3월 예외 당사자 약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 정보망 한 문제 시험에 나옵니다. 정보망이란 개업공인중개사 상호간의 정보를 교환하는 체계입니다. 거래정보사업자, 정보망을 운영하는 사람을 거래정보사업자라고 하는데 거래정보사업자가 되려면 국토교통부 장관으로부터 지정받아야 됩니다. 지정받으려면 먼저 부가통신사업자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에게 신고한 자 중에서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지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은 30일 이내에 요건에 적합하면 지정서를 교부하고 부적합하면 반려하겠죠. 30일 이내에 지정서를 교부하면 3개월 이내에 운영규정을 제정하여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되며 이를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 변경 승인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정받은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하지 않는 경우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지정 요건 4가지입니다. 전국적으로 500명 이상 개업공개사가 이용가입 신청을 해야 되며 2개 이상의 시도에서 각각 30명 이상 이용가입 신청을 해야 됩니다. 정보처리 기사 1인 이상, 공인중개사 1인 이상, 용량과 성능을 갖춘 컴퓨터 설비를 확보해야 됩니다. 이게 지정요건이고요. 여기 지정요건을 갖췄음을 입증하는 서류에다가 부가통신사업자 신고 필증을 추가하면 지정신청 서류가 되겠습니다. 지정 취소할 수 있는 사유 부운정 1해 5가지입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받은 경우, 운영규정 위반한 경우, 그 다음에 정보 거짓 공개한 거래정보사업자, 1년 이내에 정보망 설치 운영하지 않는 경우, 사망, 해산 등으로 정보망 설치 운영이 불가능한 경우, 거래정보사업자가 정보 거짓 공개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다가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개업공개사가 거짓 정보 공개하면 업무정지 사유입니다. 그 다음에 손해배상 책임과 보증설정 두 문제 시험에 출제됩니다. 손해배상은 세 가지 요건이 있어야 됩니다. 개업공개사의 고의과실이 있거나 고용인의 고의과실이 있거나 다른 사람의 중개행위 장소로 제공하여 의뢰인에게 재산상 손해가 발생해야 되고, 재산상 손해 발생과 고의과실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있어야 된다. 손해배상 청구하려면 입증 서류가 있어야 된다. 문서가 말로만 손해 발생했다고 하면 안 된다. 당사자 합의서나 판결문 등이 있으면 되고요. 손해배상금 지급 신청하면 보증기관이 의뢰인에게 직접 손해배상금을 지급합니다. 현실적으로는 승소 1심 판결이 있어야 되겠죠. 합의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합의해 줄 것 같으면 보험회사에서 줄 필요 없고 그냥 개업공개사가 합의하고 자기 돈 주는 게 낫죠. 왜냐하면 보험회사가 주고 나면 결국 구상권 행사당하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겠죠. 손해배상 해주고 나면 15일 이내 재보정 설정을 해야 됩니다. 보증보험 공제는 다시 가입해야 되고 공탁은 부족분을 보전해야 됩니다. 이런 손해배상을 하기 위해서 서울보증보험 공제, 공탁을 가입해야 됩니다. 셋 중에 하나만 가입해도 되고 세 개 다 가입해도 되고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회원의 하나여 공제 가입할 수 있다. X입니다. 모든 개업공개사가 공제 가입할 수도 있고 공탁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공탁금은 폐업을 하거나 사망한 때에도 3년간 회수할 수 없습니다. 보증설정 금액은 법인은 2억 원 이상, 분사무소 1억 원 이상, 개인 1억 원 이상, 지역농협은 1,000만 원 이상입니다. 보증설정 시기는 처음 보증설정은 등록 후 등록증 교부 전 또는 업무 개시 전입니다. 근데 분사무소 설치 신고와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신청의 경우 미리 보증 설정을 해야 됩니다. 미리. 그 다음에 변경은 효력 있는 기간 중에 만료되었을 때는 만료일까지, 손해배상 해주고 나면 15일 이내에 재보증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설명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 보장금액, 그 다음에 보험회사, 공제사업을 행하는 자, 공탁기관 및 그 소재지, 보증기간을 설명하고 또한 보증관계증서도 교부해야 됩니다. 따라서 설명하지 않거나 교부하지 않는 경우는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아예 처음부터 보증 설정을 안 하면 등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약금 등의 예치권고제도, 강행규정이 아니고 임의규정 권고제도다. 계약금 등에는 잔금도 포함된다. 그 다음에 예치기관 3명입니다. 예치명의자 7명, 반환보증서 발행기관 기억해야 됩니다. 예치명의자 개공은 신체보전 7명이었습니다. 예치기관은 금융기관, 공제사업을 행하는 자 신탁업자 3명, 반환보증서 발행기관은 금융기관, 그 다음에 보증보험회사 2개입니다. 강행규정이 아니고 임의규정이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오늘 마지막에 했던 게 중개보수입니다. 중개보수는 보수 청구권 발생, 행사, 소멸인데 소멸은 개업공개사의 고의과실로 무효 취소된 경우는 소멸되지만 고의과실 없이 무효 취소되면 소멸되지 않고 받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중개보수는 주택인 경우는 매매인 경우 0.9, 임대차는 0.8 범위 내에서 시도조례고, 주택 외의 경우에는 85제곱미터 이하 주거용 오피스텔은 매매는 0.5, 임대차는 0.4 범위 내에서만 받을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주택 외의 경우에는 자기가 실제 받고 싶은 금액을 게시해야 된다. 그 다음에 주택의 면적이 2분의 1 이상이면 전부 주택에 관한 규정을 적용한다. 중개보수는 사무소 기준이다. 사무소가 충청남도에 있으면 경기도에 있는 아파트를 중개도 충청남도 조례가 정하는 보수를 받는다. 실비, 실제 들어간 돈, 권리관계 등의 확인에 소요되는 실비는 매도, 임대 의뢰인이, 계약금 등의 예치권고제도와 관련되는 실비는 매수 임차 의뢰인이 부담한다. 동일한 중개사물, 동일 당사자 간의 매매를 포함한 둘 이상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매매에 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한다. 보증금 외에 월세가 있는 경우 보증금 더하기 월세 곱하기 100을 한 금액이 5천만 원 미만인 경우 보증금 더하기 월세 곱하기 70을 한다는 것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분양권인 경우에는 현재까지 들어간 돈에다가 곱하기 요율을 한다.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1번 문제인데 우리 핵심 비교 정리 프린터 31번에 맨 밑에 까만 별표 1에 보면 개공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개공등이란 개업공개사, 소속공개사, 중개보조원, 법인의 임원사원을 개공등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보니까 결격사유, 이중소속금지, 그 다음에 금지행위, 비밀준수 위반, 거래사고 예방교육은 개업공개사 등이 대상이죠. 따라서 1번은 보조원도 지켜야 되는 건 답은 5번입니다. 비밀준수. 비밀은 보조원도 지켜야 되죠. 1번 게시 의무는 개업공개사에게만, 그 다음에 이중등록 금지도 개업공개사, 인장등록, 품위유지, 공정중개는 개공 플러스 소공. 우리 31번 프린터 31번에 까만 별표 2에 보면은 품위유지, 신의성실, 공정중개, 인장등록, 실무교육, 연수교육은 개공 플러스 소공이라고 돼 있죠. 1번에 답 5번입니다. 2번에 옳은 것은 했는데 답은 2번입니다. 인장 변경 등록은 7일 이내입니다. 7일 이내에. 자, 2번에 1번은 인장 등록하지 않아도 된다 했는데 소속공개사, 개업공개사 인장 등록해야 되죠. 그래서 틀렸고, 3번은 2번이 답이고요. 법인의 주된 사무소에서는 법인의 인장을 사용해야 되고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은 법인의 대표자가 보증하는 인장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지금 분사무소가 아니고 주된 사무소니까 틀렸죠. 3번은 법인의 인장이고요. 그 다음에 4번은 법인의 인장 등록은 법인 인감도장이어야 하기 때문에 인감증명서 제출로서 인장 등록에 가름할 수 있습니다. 5번 인장 등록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하면서 해도 되고 소속공개사 고용신고하면서 해도 됩니다. 그래서 2번에 답 2번이고요. 3번 옳은 것은 했는데 답은 1번입니다. 고용신고는 전자문서 가능합니다. 고용관계 종료신고는 전자문서 안 된다고 했습니다. 1번이 답이고 2번 보조원 X입니다. 보조원은 자격증 없죠? 보조원을 소속공개사로 고쳐야 되고요. 3번은 보조원은 직무교육입니다. 소속공개사 될 사람이 실무교육이죠. 3번도 틀렸고 4번은 30일이 아니라 고용관계 종료신고는 10일 이내입니다. 5번은 외국인을 직원으로 고용하는 경우에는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아니함을 입증하는 서류 제출해야 됩니다. 그 국가에 주재하는 대한민국 영사관이 확인하는 공정서류나 증명서류 또는 아포스티유 확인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5번. 4번은 휴폐업 옳은 것은 했는데 답 1번입니다. 징집으로 인한 입영, 취학, 질병으로 인한 요양 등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 6월 초과할 수 있죠. 1번이 그래서 옳은 것입니다. 2번 휴폐업 신고는 전자문서에 의해서 할 수 있다. 휴폐업은 등록증 반납하러 가야 되니까 전자문서가 안 됩니다. 재개 변경 신고는 전자문서 가능하죠. 2번 틀렸고 3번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와 별도로 휴업할 수 있고 4번 휴업기간 중에 사무소 이전도 가능합니다. 업무정지기간 중에도 이전은 가능합니다. 업무만 못할 뿐입니다. 5번은 사망하면 세대를 같이 하는 자가 폐업 신고해야 된다는 규정 삭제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토부에 나 죽고 나면 폐업 신고도 안 하고 할까봐 불안해서 못 죽겠다니까 신경 쓰지 말고 돌아가셔도 됩니다 하더라고요. 즉 우리 동주민센터에 사망신고하면 행정전산망을 통해서 등록 취소를 한다고요. 사망하게 되면은. 그래서 4번에 1번이 답이 되겠고요. 5번은 답이 4번입니다. 니은만 틀렸습니다. 확인설명서는 5년 보존이 아니고 몇 년 보존이에요? 3년 보존이고 또 사본 보존이 아니라 원본, 사본, 전자문서 다 가능하죠? 그리고 공인전자문서센터에 보관된 경우 따로 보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니은만 틀렸습니다. 나머지는 다 맞기 때문에 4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6번 틀린 것은 했는데 답은 3번입니다. 의뢰인의 주소, 성명 등 인적사항에 관한 정보는 공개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했죠? 인적사항하고 비공개 요청한 정보는 공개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하지 아니할 수 있다. X입니다. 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3번이 틀렸습니다. 6번에 3번이 틀렸고요. 그 다음에
문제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보면 좀 문제가
달라요, 문제가. 5번의 답 4번이에요. 5번까지는 맞죠?
예, 6번이 부동산 거래.
이게 지금 다른 학원에서 지금 여러분들 몇 문제 돼 있어요? 10문제죠. 지금 다른 학원에 문제 너무 많다고 해서 잘라다 제가 다른 학원 어제 쓰던 걸 가져서 그런데 여기까지만. 7번은 거래정보망 맞아요?
예, 부동산 거래 정보망.
7번 그럼 6번은 나누고 7번만 풀고 제가 문제가 없어서 나머지 해설 다 있으니까 다음에는 제가 지금 어제 우리는 학원 좋은 거예요. 우리는 종이 많다고 안 하고 지금 다 10문제 해주는데 다른 학원에 10문제 줬더니만 왜 이렇게 많이 해가 종이를 많이 쓰게 하냐. 한 장에 다 줄이라 해가지고 지금 줄이다 보니까 잠깐 오류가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편하게 공부하는 거예요. 다른 학원에서는 이게 종이 많이 못 쓰게 해요. 종이 2장 3장 하면 복사비도 많이 들어가요. 여러분들 생각할 때 별거 아니지만 이게 한 달 모으면 1년 모으면 복사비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다고요. 여러분들은 뭐 서운하게 생각될지 모르지만 근데 여러분들은 서운해 할 게 없죠. 다 10문제 다 해드렸기 때문에. 다른 학원에서는 10문제 안 된다 이걸 줄이다 보니까 이걸 막 문제를 조금 약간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하고. 7번은 부동산 거래 정보망에 대해서 옳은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요거까지만 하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해설 뒤에 있는 것 좀 참고하시고요. 1번 부동산 거래 정보사업자는 지정을 받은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운영규정을 제정하여 시도지사 승인 받는 게 아니라 국토교통부 장관 승인 받아야 되고 이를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도 또한 국토교통부 장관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모든 결정 절차와 변경 절차는 똑같습니다. 뿌린 자가 거둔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지정을 해준 사람이 지정 취소도 하고 변경 승인도 해줍니다. 장관이 지정해 줬잖아요. 그러니까 장관이 승인도 한다고. 기출문제입니다. 시도지사 승인 X. 공법도 이런 이게 지금 공법입니다. 공인중개사법도 99%는 공법이에요. 중개계약, 전속중개계약 이것만 사법적 요소입니다. 나머지는 다 공법이에요. 그 공법적 요소가 있는 법들 문제 이런 식으로 냈잖아요. 부동산 공법도 장관 들어가야 될 자리에 시도지사 X 이런 식으로 냈죠. 이런 거 패턴을 좀 익히면 쉬워요. 공법 같은 건 오히려 계속 하다 보면 쉬울 수 있어요. 가면 갈수록 쉬워요. 공법은. 이렇게 패턴이 정해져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7번에 1번처럼 낸다고요. 7번에 2번 부동산 거래정보망은 개업공인중개사와 의뢰인 상호 간에 부동산 매매 등에 관한 정보의 공개와 유통을 촉진하기 위한 제도이다. 개업공개사와 의뢰인 상호간이 아니라 개업공인중개사 상호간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부동산 거래정보망을 설치 운영할 자로 지정받으려면 가입한 개업공개사가 보유하고 있는 이 말이 틀렸어요. 컴퓨터 용량이 누구 컴퓨터 용량이 커야 된다고 했어요? 거래정보사업자 될 사람 메인 서버 용량이 커야 되지 회원 컴퓨터가 커야 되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틀렸습니다. 3번은 거래정보사업자 될 사람 컴퓨터 용량이 일정 규모 이상이 돼야 됩니다. 용량이 몇 메가바이트냐 이런 거 묻지 않아요, 시험에.
자, 그 다음에 4번은 2년이 아니고 지정받은 날로부터 몇 년 이내에? 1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하지 않는 경우에는 지정을 취소해야 한다가 아니라 취소할 수 있습니다. 취소할 수 있다. 1년이라는 숫자 44번 우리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 44번에 보면은 있습니다. 동그라미 2번 밑줄 치십시오. 44번에 동그라미 2번 형광펜으로 좀 색칠 좀 해놓으세요. 지정받은 날로부터 이 기출문제 나왔잖아요. 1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하지 않는 경우 1년 대신에 제가 6개월 2년 나왔다고 했죠? 1년입니다. 1년. 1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하지 않는 경우 지정을 취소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그래서 4번이 틀렸고요. 5번 개업공개사는 부동산 거래 정보망을 통해서 거래하는 경우 거래가 완성된 때에는 지체 없이 이를 당해 거래정보사업자에게 통보해야 된다. 맞죠? 통보해가지고 정보망에서 삭제해야 되고 삭제 안 하면 허위 매물, 거짓 매물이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거짓 정보 공개하는 거와 똑같이 6월의 범위 내에서 업무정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4월 달에 되겠습니다. 공부하기 가장 좋은 달이죠. 4월 달. 예, T.S. 엘리엇이 4월을 잔인한 달이라고 했어요. 황무지에서 꽃이 피게 하는 잔인한 달이다. 이 말은 만물이 소생하고 공부하기 좋아요. 공부하기 좋으니까 사실은 또한 공부하기 힘들죠. 놀고 싶고. 독서의 계절에 독서를 가장 안 하니까 독서의 계절 하는 거예요. 9월달에 공부하기 독서하기 힘들잖아요. 오히려 독서는 더울 때 여름에 이럴 때 많이 한대요. 여름 휴가 가고 이렇게 해서 좀 힘들겠지만 남은 기간 특히 이제 4월 5월 좀 이럴 때 기본을 좀 닦아놔야만 중간에 포기를 안 해요. 기초가 안 돼 있고 점수가 너무 안 나와버리면 모의고사 보면 다 탈락해버리거든요. 중간에 포기해버린다고 성질 급한 사람은. 탈락하려면은 모의고사 보고 점수 안 나온다고 포기하려면 안 보는 게 좋아요. 그냥 문제만 사놨다가 나중에 보고, 물론 극복을 해야 되는데 3명 중에 2명이 극복을 못한다고요. 중간에 포기해버린다고요. 지금 후회하는 사람 많아. 인터넷에 보면 내가 왜 이 공부 시작했냐 이렇게 하는 분도 많다고요. 이걸 못 참으면 세상에 나가면 학교 가고 나면 현업에 가면 더 힘든 일이 많을 수 있어요. 학교 가신 분들 말 들어보면 공부할 때가 최고 행복했다 이런 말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즐기시고 다음 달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 이제 인장이.